우와, 이게 말이 됩니까? 이거는 진짜 찐입니다. 찐! 오늘은 캔참치를 가지고 억수로 맛있는 마파참치를 만들 깁니다. 한 번만 만들어 놓으면 일주일 동안 반찬거리는 걱정 없으니깐요. 오늘도 배달요리보다 빠르고 퀵하게 만들어 보입시다. 먼저 재료부터 소개할 낀데요. 캔참치 하나랑 두부 반모 그리고 대파 한 주먹 분량만 준비해 주신다면 더 이상의 재료는 사치입니다. 사치! 이제 깨끗하게 씻은 대파는 얇게 포 뜨듯이 통통하게 썰어주시겠습니다. 그리고 두부 반모는 숟가락으로 꾹꾹 눌리가지고 적당히 으깨주겠습니다. 이제 캔참치 하나를 뚝딱 까가지고 후라이팬에 기름 한 방울 남김없이 넣습니다. 슬근하게 참치를 먼저 볶다가 방금 썰어두었던 대파와 으깬 두부를 같이 넣고 볶습니다. 이렇게 강한 불로 1분 정도 볶으셨으면 물 400ml를 넣고 냉장고를 열어서 이리저리 굴러댕기는 라면스프 한 봉다리 보일 낀데요. 하나만 뜯어서 착착 넣어줍니다. 이제 끓기 시작하면은 계란 하나 꺼내가지고 풀어주신 다음에 계란탕 비슷하고로 슬근하이 저어줍니다. 칼칼한 거 좋아하시면 고춧가루 1티스푼 넣고 짭조름한 거 좋아하시면 굴소스나 간장으로 간을 맞추면 되겠습니다. 이제 참기름이나 고추기름을 넣고 후추도 슬쩍 뿌린 다음에 전분물을 살짝만 끼얹어서 농도를 맞춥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찹을 듬뿍 넣어서 잘 섞어주기만 하면은 10분 만에 반찬 걱정 없는 초간단 마파참치가 완성되었는데요. 뜨끈한 밥 위에 마파참치를 한 주걱 넣고 계란 후라이까지 올리비면 맛은 당연히 맛있고 며칠 동안은 반찬 걱정 없이 밥만 있어도 아침 식사는 해결되니까 이거야말로 완전히 개이득.